할렐루야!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마음껏 고백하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본 자들은 얼마나 복될까요? 굉장한 특권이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상당한 책임감이 뒤따르기도 합니다. 성경의 저자 마가는 부활 사건을 기록하면서 이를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 부류의 목격자 에피소드와 더불어 증인의 수를 1명, 2명, 11명으로 점진적으로 점차 늘어가며 마가는 부활에 대한 믿음과 함께 사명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목격자의 중요한 사명이 무엇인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4월 11일 오늘 차려주신 경건 밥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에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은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잡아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여인들을 가장 먼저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주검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무덤에 찾아온 여인들입니다. 마가는 그 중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특별히 소개하는데요. 일곱 귀신에 시달리던 여인, 일곱이란 완전수죠. 처절한 절망 가운데서 실패와 낙담을 하며 인생에 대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갔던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었습니다. 바로 그 여인의 입술을 통해 가장 먼저 부활의 소식을 전하신다니 얼마나 큰 감동입니까? 그 여인의 증언을 어찌 믿지 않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부류는 좌절과 절망을 품고 시골로 돌아가던 두 제자입니다. 주님과 함께한 신앙 여정이 한낱 일찬 충몽이 된 그들의 휘향길에 부활하신 주님은 길동무가 되어주시며 그들의 죽은 심령을 언약의 말씀을 통해 복음의 열정으로 다시 타오르게 하십니다. 그러니 이들의 증언을 어찌 믿지 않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11명의 제자들입니다. 식탁에 교제를 하던 그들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 없음과 완악한 마음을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이처럼 부활하신 주님께 분명한 사명을 받은 제자들의 증언을 또한 어찌 믿지 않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사랑의교회 청년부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 믿음이 어떤 모습으로 자라나기를 소망하십니까? 여전히 살아계신 예수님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 엎드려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선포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안에 주님께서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만큼의 믿음이 점점 더 싹트고 자라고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표적과 기사로 부활신앙을 살게 하실 만왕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차려진 경건밥상에 어울리는 추천 찬양은 마커스가 부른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말씀 가운데 주시는 새 힘으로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경건밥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샬롬.
지금까지 경건밥상을 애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전합니다. 경건밥상 시리즈는 마무리되지만 우리의 일생의 경건의 건강은 새로운 시작을 맞게 되길 바랍니다. 사랑의교회 청년부 교역자 모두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랑의교회 청년부 여러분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합니다. 공유도 해주세요. 네.